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삼십구 절 먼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시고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통해서 기도가 습관이 되게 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에 습관이 그 사람을 말해준다 라는 제목의 칼럼을 썼습니다. 그 칼럼 내용을 요약해서 전하는 것으로 오늘의 설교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이천십이 년에 개봉한 광해 왕이 된 남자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저는 그 영화를 수차례 돌려보았습니다. 이유는 영화 내용 자체도 큰 감동이었지만 그 영화에는 영적 교훈을 얻을 수 있는 중요한 장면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이 영화는 왕위를 둘러싼 권력 다툼이 한창인 광해군 팔 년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광해군은 자신의 목숨을 노리는 적대 세력들로부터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 자신과 똑같이 닮은 사람을 비밀리에 뽑았습니다. 왕은 그에게 왕의 대역을 맡겨 자신의 안전을 확보할 계획이었던 것이요. 그래서 뽑힌 사람이 기방에서 광대로 일하며 돈을 버는 천민 하선이라는 인물이었습니다. 하선은 사흘에 한 번 왕의 대역을 맡았습니다. 그러다가 광해군이 의식을 잃고 쓰러지자 도승지 허균은 광해군이 쓰러졌다는 사실을 적대 세력에게 감추기 위해 하선에게 매일 왕의 역할을 하도록 지시했습니다. 똑같이 닮은 외모와 목소리, 그리고 수년간 저잣거리에서 광대로 활동하면서 다진 연기력으로 하선은 왕의 공석을 완벽히 메워나갔습니다.
중전마저 왕의 정체를 알아차리지 못했으니 적대 세력이 왕이 가짜라는 걸 알 턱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눈치챈 사람이 있었습니다. 왕을 경호하기 위해 밀착 동행했던 호위무사 도부장이었습니다. 도부장은 왕의 거칠고 투박한 손을 보고 의심하던 찰나 결정적인 사건을 통해 왕이 가짜라는 것을 간파했습니다. 중전을 만나기 위해 약속, 약속 장소로 가던 가짜왕 하선은 기분이 좋았는지 자신도 모르게 엉덩이를 실룩, 실룩거리며 뒤뚱뒤뚱 걸었습니다. 그 행동은 하선이 평소 저잣거리에서 탈을 쓰고 취객들에게 웃음을 줄 때 했던 행동이었습니다. 기분 좋을 때 습관적으로 나오는 걸음걸이, 그 모습을 숨어서 지켜본 도부장은 그가 왕이 아니라 천민 하선이라는 사실을 단번에 알아차렸습니다. 하선은 뛰어난 연기력으로 사람을 속여왔지만 예상치 못한 순간 그의 습관적 행동 하나로 신분이 탄로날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 장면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교훈이 있지요. 습관은 그 사람이 누구인지 알려준다는 사실입니다. 하선은 왕을 닮은 얼굴과 성대 모사로 자신의 정체를 가려왔습니다. 그러나 광대의 습관은 왕이 입는 곤룡포로도 가릴 수 없었습니다. 겉모습은 왕을 닮았지만 변하지 않는 습관은 그의 내면과 속이 아직 천민이라는 사실을 드러냈습니다. 겉옷이 그 사람의 정체를 알려주는 게 아니라 습관이 그 사람이 누구인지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습관은 그 사람의 정체성입니다. 광야길을 걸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사십 년 동안 불평과 원망을 쏟아냈습니다. 습관적인 불평이었지요. 이스라엘 백성의 몸은 가나안 땅을 향하고 있었지만 그들의 생각과 습관은 애굽에서 했던 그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광야에서 습관적으로 내뱉은 불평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아직 애굽의 노예 근성에서 벗어나지 못했음을 알려줍니다. 반면 광야에서 백성을 인도하던 모세는 위기 때마다 기도했습니다. 모세는 기도가 습관인 사람이었습니다. 습관을 보면 모세는 분명 하나님의, 하나님께 속한 사람임을 알 수가 있는 것이지요. 습관을 보면 그 사람이 세상에 속한 사람인지 아니면 하나님께 속한 사람인지 알 수 있습니다. 습관에는 그 사람의 생각과 가치관 그리고 삶의 내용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삶은 그 사람이 생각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나쁜 방향이든 좋은 방향이든 삶은 그 사람이 생각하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그렇게 한 방향으로 오랜 세월 반복적으로 흘러간 삶에는 하나의 습관이 생기는데, 신앙의 순방향으로 흘러간 삶에는 긍정의 습관이 생기고 신앙의 역방향으로 흘러간 삶에는 부정적인 습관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경건의 습관은 중요합니다. 경건의 습관이 배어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임에 틀림이 없기 때문입니다.
경건의 습관은 단기간에 만들어진 게 아니라 오랜 세월 하나님과 교제하며 쌓아온 행동입니다. 기도하고 말씀 읽는 경건의 습관은 쉽게 얻어지지 않습니다. 경건의 습관을 만들려면 주변 사람들의 유혹에 쉽게 넘어가지 않아야 합니다. 또 인간의 본성인 악함이나 게으름과 싸워 이겨야 경건의 습관이 길러집니다. 자기 자신과 싸워 이기고 세상과 싸워 이겨야 경건의 습관이 만들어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습관을 보면 그 사람이 어디에 속한 존재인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다니엘은 기도가 습관인 사람이었지요. 다니엘은 사자굴에 들어갈 수 있는 위험한 순간에도 기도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찬양과 감사가 습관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감옥에 갇혔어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했습니다. 습관이 무서운 이유는 습관이 환경이나 상황을 거스르기 때문입니다. 습관은 환경과 상황을 뛰어넘습니다. 그래서 경건의 습관을 가진 사람은 좋지 못한 상황에서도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지만 세상 습관이 몸에 밴 사람은 은혜로운 상황에서도 세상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세상 환경에 지배받지 않으려면 올바른 신앙 습관을 기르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감람산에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본문에는 감람산이라고 되어 있지만 마태 마가복음에는 겟세마네 동산이라고 기록되어 있지요. 서로 다른 지명을 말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겟세마네 동산이 감람산 안에 있었기 때문에 누가복음에서는 겟세마네 동산을 감람산이라고 바꾸어 표현한 것입니다. 삼십구 절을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기도, 기도하러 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예수님의 습관이었습니다. 기도가 습관이다 보니 예수님께서는 내일이면 십자가에 달려 죽는 상황에서도 기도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얻는 기본적이고 중요한 교훈이 하나 있습니다. 기도는 성도에게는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는 습관이 되어야 한다는 말, 어떤 상황에서도 기도 시간을 빼앗기지 않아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피곤하셨을 때에도 기도하셨고 죽음을 앞두고도 기도하셨습니다. 사역을 성공적으로 마친 후에도 기도하셨고 사람들이 위협하는 순간에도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께 기도는 절대 양보할 수 없는 타협 불가능한 습관이었습니다. 우리에게도 기도가 습관이 되고 있습니까? 우리는 평생 신앙생활을 해오고 있습니다. 수십 년 신앙생활을 하고 있으면 경건생활이 습관이 돼야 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현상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기도 생활이 어렵고 말씀 생활이 힘듭니다.
습관은 단순히 시간이 오래 지속된다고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습관은 반복에 달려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어도 기도하고 성경 읽는 것을 매일 반복하지 않으면 경건생활은 습관이 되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이 들쑥날쑥하고 변덕이 심한데 어찌 신앙에 좋은 습관이 생길 수가 있겠습니까? 신앙생활을 오래 한 것이 중요한 것보다도 꾸준함으로 성실함으로 경건생활을 반복할 때 올바른 신앙생활의 경건 습관이 만들어집니다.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란 책에서 습관에 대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 번 거르는 것은 사고다. 두 번 거르는 것은 새로운 습관의 시작이다. 주일 예배 한 번 빠지는 것은 사고입니다. 그러나 두 번 빠지면 그건 새로운 습관이 시작되고 있다는 징조입니다. 기도가 습관이 되지 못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조금 더 반복하면 기도가 습관이 될 텐데 사람들은 급한 일이 생기면 급한 일이 있을 때마다 기도 생활을 한 번, 두 번 거르기 시작합니다. 기도를 반복적으로 거르다 보면 이제는 그게 습관이 되어 기도하지 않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지요. 코로나가 처음 발생했을 때 우리는 영상 예배가 익숙하지 않았습니다. 대면, 대면 예배가 습관이었기 때문에 영상을 보면서 드리는 예배는 예배 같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영상 예배의 편안함을 맛본 뒤로 사람들의 마음은 느슨해졌습니다. 대면 예배에 나올 수 있는 상황에서도 영상 예배를 드리기 때문이지요. 영상 예배는 정말 불가피한 사람들을 위해 필요한 예배입니다. 그러나 편안함이 습관이 되니 예배당에 나올 수 있는 상황에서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설교 준비도 습관입니다. 설교자에게 가장 치명적인 독은 설교를 베끼는 것입니다. 한 번은 베낄 수 있지요. 목사도 사람이기에 주중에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몸이 아프거나 가정에 일이 생겨 도무지 설교 준비를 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금요일, 토요일에 몸이 아프면 설교 준비가 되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불가피하게 설교를 한번 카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설교 카피가 두 번, 세 번 반복이 되면 그건 습관이 됩니다. 다른 사람 설교를 카피하면 설교 준비가 정말로 쉬워집니다. 설교를 카피하면 설교 준비에 지난한 과정을 건너뛸 수 있고 힘든 노동의 시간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설교 준비가 완전히 쉬워지는 거죠. 설교 준비의 편안함을 맛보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그때부터 쉬운 방법을 찾게 됩니다. 습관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교회 봉사도 쉬운 방법만 찾기 시작하면 쉽게 쉽게 하는 게 습관이 됩니다. 봉사를 쉽게 하는 게 습관이 되면 제대로 된 봉사를 하려고 할 때 힘이 듭니다. 불평이 생깁니다. 설교를 카피하던 사람이 제대로 설교 준비하려고 하면 그게 어찌 쉬워지겠습니까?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가 습관이 되려면 기도를 쉬지 않아야 합니다. 개인 기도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에 기도하려고 애써야 기도가 습관이 되어 힘들 때도 기도하고 기쁠 때도 기도하는 신앙생활이 됩니다. 사람들은 기도는 삶이기에 언제 어디서든 생활 속에서 기도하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맞는 말이지요. 저도 그 말에는 동의합니다. 그러나 시간을 정해놓고 개인 기도 생활, 개인 기도 생활하는 것은 영적 유익에 더 큰 도움이 됩니다. 영적 거장들은 모두 개인 기도 시간이 있었습니다. 개인 기도 시간에 반복적으로 하나님과 일대일 깊은 대화를 나누었기에 영적 거장으로 쓰임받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에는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과 만남의 시간을 갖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저는 새벽 기도에 참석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기도 생활 자체를 강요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기도는 반드시 해야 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행복한 신앙생활이지 편안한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행복한 것과 편안한 것은 결코 같지 않습니다. 편안한 신앙생활을 추구하려면 하기 싫은 건 안 하면 됩니다. 그러나 행복한 신앙생활이 되려면 힘들어도 해야 할 건 해야 합니다. 피곤해도 기도해야 하고 바빠도 예배 참석해야 합니다. 행복은 편안한 것에서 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기 때문입니다. 행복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게, 행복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것임을 믿는다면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는 일에는 열심을 내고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행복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인데 기도하지 않고 예배 참석하지 않고 어찌 그런 삶의 신앙생활이 행복할 수 있겠습니까? 새벽기도 나오지 않는다고 저는 그분을 마음에 담아두지 않습니다. 새벽기도를 안 나오면 목사님에게 찍히는 건 아닌가 그런 걱정 하지 않아도 됩니다. 신앙생활의 문제는 새벽기도를 안 나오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어느 시간대든 기도생활 자체를 하지 않는 게 문제인 것입니다. 새벽이 힘들면 저녁에 기도해야 합니다. 저녁에, 저녁이 힘들면 점심시간에 혼자 기도 장소를 마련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삼십 분이든 한 시간이든 매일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습관이 되고 기도 습관을 통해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일꾼이 되는 것입니다.
대신 새벽 기도를 나와야 할 때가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특별 새벽 기도를 할 때입니다. 특별 새벽 기도는 하나님과 약속한 시간입니다. 우리가 주일 예배 열한 시에 드리는 것, 하나님과 약속한 시간이기 때문에 그 시간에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열한 시 예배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약속하면 하나님도 그 예배 시간을 주목해 보십니다. 그 특별 새벽 기도 시간대에는 함께 나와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에 문제가 생겨 기도할 필요성을 느낄 때 그때는 합심하여 기도하는 게 중요하니 새벽 기도 시간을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교회 행사를 앞두고 있을 때 새벽을 이용해 기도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단기 선교를 떠나기 전이거나 교육부 여름 행사가 있으면 그 부서에서는 새벽 작정 기도를 해야 합니다. 수련회는 여름 행사는 영적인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평소보다 더 깨어 기도해야 하고 영적 경각심을 갖고 새벽을 깨워 기도해야 합니다. 저는 그렇게 했습니다. 새벽에는 모든 교사들이 나와 함께 합심해서 기도했고 저녁에는 학생들까지 동원해서 함께 기도했습니다. 교육부 행사를 앞두고 새벽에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기도하지 않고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정해진 기도 시간을 활용하는 게 옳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새벽 기도 시간이 있습니다. 그러면 특별한 일을 앞두고는 그 시간대를 활용하는 게 최선입니다. 새벽이 힘들다고 차선책으로 저녁에 모인다면 우리는 차선책을 택하면서 하나님께 최선의 결과를 달라고 기도하는 건 이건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셋째, 새벽에 모여 기도하는 것은 교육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학생들에게 아, 중요한 문제를 앞두고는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구나. 교육적인 효과가 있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새벽에 모여 교사들이 기도하면 다른 교인들이 보고 중보 기도합니다. 절실하구나, 절박하구나, 기도해줘야 되겠다. 마음을 먹고 함께 기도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여름 행사를 앞두고는 전 항상 새벽 기도에 모이게 하고 뒤편에 함께 둘러앉아 손을 잡고 기도하게 했습니다. 보라는 겁니다. 우리 절실하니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몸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런 한 달간의 준비 과정을 거쳐 수련회를 가게 되면 많은 학생들이 은혜를 받고 그 중에 십 퍼센트는 반드시 성령 체험을 하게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성령 체험을 하길, 하, 할 수만 있다면 새벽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이것은 일도 아니지 않습니까? 여름 행사는 또 교회 중요한 행사는 기도하는 걸 보면 성패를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새벽 기도는 현대인들에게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현대인은 바쁘기 때문에 새벽 시간을 활용해야 합니다. 따로 시간을 내서 기도할 그런 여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새벽에 힘들면 평소에는 개인적으로 기도 시간을 반드시 마련해서 기도가 습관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기도는 일이 아닙니다. 기도를 일로 생각하면 기도는 습관이 되지 못합니다. 기도는 일이 아니라 쉼입니다. 기도를 통해 영적 안식을 경험하는 사람은 힘들 때 더 기도하고 바쁠 때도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가 하나님 품에 안겨 안식을 얻는 시간, 이런 영적인 은혜를 경험하는 사람은 기도를 강요하지 않아도 스스로 기도 시간을 준비하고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에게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기도하시는 이 내용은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도 나옵니다. 마태, 마가, 누가 모두 예수님의 기도를 복음서에 기록했지만 그 내용은 비슷하지만 강조하는 내용이 조금 다릅니다. 마태와 마가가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를 통해 강조하고 싶었던 것은 기도 내용이었습니다. 마태와 마가는 예수님이 어떤 내용으로 기도했는지를 강조합니다. 오늘 누가복음에서 강조하는 것은 기도와 시험의 관계입니다. 기도와 시험에 드는 것, 여기에 대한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오늘 복음서가 말씀해주고 있지요. 사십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십육 절에서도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본문의 시작과 끝에 시험에 관해 말씀하시는 것은 기도와 시험의 관계를 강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 여기서 두 번째 교훈을 얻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자기를 지키고 보호하는 방법은 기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험에 드는 이유는 환경 때문이 아닙니다. 사람 때문에 시험에 드는 것이 아니라 내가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게 자기를 보호하는 방법, 기도뿐입니다. 우리는 지난주 수요일과 그 전 수요일에 어떤 내용을 함께 살펴보았습니까? 예수님의 제자 유다가 예수님을 팔게 될 거라는 그런 내용과 또 제자들이 누가 크냐는 문제로 다투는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게 될 거라는 것을 함께 또 살펴보았지요. 오늘 본문 앞의 내용들은 모두 제자들의 부정적인 모습들이었습니다. 제자들의 부정적인 모습이 기록된 바로 뒤에 예수님의 기도를 배치했다는 것, 이것은 의도적인 배치입니다. 누가복음은 이런 배치를 통해서 기도하지 않으면 누구든 예수님을 파는 유다가 될 수 있고 예수님을 부인하는 베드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기 위함입니다. 기도하지 아니하면 누구든 높은 자리를 탐하기 위해 다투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누구도 누구든 유다와 베드로가 될 수 있으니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지난주에 설교의 예화를 통해 말씀드렸습니다. 기도를 열심히 한다고 해서 모든 것이 계획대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열심히 기도한 사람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도 순종합니다. 이런 내용 함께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도 시험에 들 만한 사건들을 늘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은 어떤 시험이 찾아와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환경이 사람이 시험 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지 않은 것 이유 때문에 시험에 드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니 사람마다 시험에 드는 방법이 제각기 달랐습니다. 어떤 사람은 시험에 들면 화를 냅니다. 어떤 사람은 낙심합니다. 어떤 사람은 사람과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열등의식에 빠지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랑하며 교만해, 교만해지고 어떤 사람은 의욕을 잃고 열정도 잃어버립니다. 어떤 사람은 신앙생활 할수록 사람이 미워지고 불평이 많아지며 모든 교회 일이 귀찮아집니다. 시험에 들고 있는 현상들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시험에 들 때 어떤 증상이 나타나고 있는지를 파악해야 합니다. 시험에 빠져 나타나는 증상이 무엇인지 모르면 내가 시험에 들었는지 들지 않았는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문제를 알아야 그 부분, 시험에 빠졌을 때 나타나는 현상을 가지고 집중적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에는 십자가를 지는 사역이 많습니다. 교회 청소를 해도 십자가를 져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고 교회 리더 역할을 감당할 때도 더 많은 십자가를 져야 할 상황에 부딪힙니다. 근데 참 희한한 것은 십자가라는 것은 우리에게 은혜의 수단이 되기도 하지만 시험거리도 된다는 겁니다. 십자가를 경험하면 은혜 충만할 때가 있지만 우리가 넘어지는 대다수의 문제도 십자가 때문입니다. 버겁고 무겁고 지기 싫은 십자가가 우리를 시험에 빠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짊어져야 할 십자가가 우리의 시험거리가 되고 있다면 영적 전쟁에서 크게 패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 때문에 넘어진다는 것 누가 가장 좋아하는 일이겠습니까? 십자가 때문에 시험에 든다는 것은 사탄이 가장 좋아할 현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 일을 감당할 때, 신앙생활할 때, 특별한 사역을 감당할 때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에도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지실 때 기도하시는데 우리는 더 많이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도는 우리를 시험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좋은 은혜의 수단입니다.
사십이 절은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내용이지요. 이 내용은 많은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전에 들었, 설교를 통해 많이 우리가 배웠지요. 기도란 내 뜻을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도 예전에 드렸습니다. 또 기도는 내가 하나님을 바꾸는 시간이 아니라 나를 바꿔야 하는 시간이다 라는 말씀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들었습니다. 우리가 살펴볼 구절은 사십오 절입니다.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기도를 마치시고 제자들이 있는 곳에 가셨습니다. 자고 있는 제자들을 바라보시면서 말씀하시기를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슬픔으로 인해 잠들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 나오지 않지만 마태복음에는 예수님께서 기도 중 두 번이나 제자들에게 찾아가서 깨어 기도하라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 번 기도의 중요성을 강조했지요. 그러나 제자들은 기도하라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기도하지 않고 잠에 빠졌습니다. 그런 제자들을 바라볼 때 예수님은 제자를 책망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라는데 왜 기도하지 않느냐 나무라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예수님은 슬픔으로 인해 잠들었구나 라고 너무나 따뜻하고 친절한 시선으로 제자들을 바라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상황을 이해하셨습니다. 이렇게 제자들을 따뜻한 눈으로 바라보는 예수님의 이런 모습이야말로 진짜 기도하는 분의 모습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자기처럼 기도하지 않아도 비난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잠자는 모습만 보고 섣불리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게으르다, 악하다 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왜 기도하지 못했는지 그 원인을 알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은 자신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을 배신하게 될 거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또 베드로는 직접적으로 닭 울기 전에 예수님을 부인하게 될 거라는 말씀도 들었습니다. 자, 이 말씀을 듣고 제자들은 마음에 상심이 컸습니다. 그래서 성경 주석을 보면 어떤 제자들은 울다 잠이 들었고 어떤 제자는 기도하다 잠이 들었다라고 해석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마음이 무거운 겁니다. 주님의 말씀 앞에 너무 마음이 무겁고 슬퍼 울다 잠이 들었던 제자들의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마음이 슬퍼 잠들었구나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의 마음 상태를 먼저 이해하셨고 그리고 나중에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해와 공감이 먼저였고 그 다음이 사랑의 가르침이었습니다.
기도를 바르게 하는 사람은 이렇게 이해심이 넓어집니다. 기도하면 믿음의 그릇이 커지고 믿음이 커지면 포용력도 넓어집니다. 기도할수록 자기 고집이 강화되거나 자기처럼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사람을 비판한다면 기도를 잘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올바른 기도는 기도할수록 자기 의가 드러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됩니다. 기도할수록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니 사람을 바라보는 시각도 달라지는 것입니다. 기도하기 전에는 미웠는데 말을 듣지 않아 책망하고 싶었는데 기도하고 나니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이 마음에 가득합니다. 아, 피곤하구나. 마음이 슬프구나. 열심을 내지 못하는 이 영혼의 삶에 큰 문제가 있구나. 이해하고 공감하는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의 긍휼로 사람을 바라보니 나타나는 현상들입니다. 이렇게 기도를 올바르게 할 때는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하나님의 눈으로 상대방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바르게 기도하는 사람은 자기처럼 기도하지 않는다고 해서 상대를 비난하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누구든 시험에 빠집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명을 앞두고 땀이 핏방울 되도록 기도하신 이유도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수많은 난관이 있었지요. 밖으로는 제자들의 배신과 방해가 있었고 안으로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우리도 신앙생활 하면서 두 걸림돌이 있습니다. 외부의 문제와 내부의 문제가 있지요. 환경의 문제와 마음의 문제가 있습니다. 밖에 있는 사람의 문제와 내 안의 두려움과 부족함의 문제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가 습관이 되게 해야 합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십자가 사명 앞에서 최선을 다해 기도하셨으니 우리도 신앙생활할 때 기도가 습관이 되어 날마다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가 습관인 사람은 환경을 따지지 않습니다. 기도할 시간이 없다, 있다 따지지 않습니다. 기도는 습관이 되고 기도가 성품이 되고 인격이 되기 때문입니다. 바라건대 우리 모두가 기도가 습관이 되어 어떤 시험에도 넘어지지 않고 기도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